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좋은 집 구하는 기술입니다. 저자는 여러 명이 있습니다. 직방 부동산 전문가 패널의 김인만, IMF, 월천대사, 새벽하늘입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21페이지. 아파트 등 주택이 보유한 토지를 대지지분이라고 하는데 이 대지지분이 큰 아파트일수록 시간이 지나 가치가 높아지는 좋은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다시 말해 비싼 가격이라면 용적률이 낮고 대지지분이 높은 아파트가 내재 가치가 높은 아파트입니다. 245페이지. 투자자라면 매주 꼭 확인해야 할 지표가 KB주간보고서의 감정원 보고서입니다. 이런 주요 지표를 꾸준히 읽다 보면 부동산에 대한 전반적인 감각을 익힐 수 있습니다. 284페이지. 임차인은 묵시적 갱신 이후 임대인에게 언제든 계약해지를 요청할 수 있고 계약해지를 통지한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계약해지 효력이 발생합니다. 네, 여기서 제 생각은요. 일단은 그 묵시적 갱신에 관해서 다시 한번 법적 효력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었죠. 기본적으로 전세 계약 이후에 묵시적 갱신으로 전세를 살아가고 계신 사람들에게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3개월 먼저 퇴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3개월 이후에 그렇게 퇴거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인상이 깊네요. 이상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